다항식 fx를 x 플러스 2로 나누었을 때의 몫을 q1x, 나머지를 r1, 그 다음 q1x를 x 플러스 2로 나누었을 때의 몫을 q2, 나머지를 r2로 하자. 뭐 이렇게 나가네, 그죠? 자, 적어보면은 fx를 x 플러스 2로 나누었을 때의 몫을 q1x, 나머지를 r1이라 하고, 자, q1x를 x 플러스 2로 나누었을 때의 몫을 q2x, 나머지를 r2라 하자. 그리고 qnx를 x 플러스 2로 나눴을 때 몫을 qn 플러스 1, 이렇게 나오는 소리죠. 그러면은 q2x는 x 플러스 2, q 3x 이렇게 되겠죠. 플러스 r3 이렇게 나가네. 하나 더 해보면은 q3x는 x 플러스 2, q4x 플러스 r4 이렇게 나가는 거지. 자, 이게 쭉 이거 보면은 뭐냐면 fx를 x 플러스 2 4제곱 정도 돼야 되니까 이 4개 이게까지 해야 되겠네. 자, 안으로 계속 대입하고 대입하면 곱하면은 이게 4제곱이 될 것 같으니까 이까지 하면 되겠네요. 그죠? 이거 딱 보면 이거를 보고 한 겁니다. 그럼 일단 이거 먼저 이 하나를 대입해 봅시다. q1x 대신에 자, 이걸 대입하는 거잖아요. 한번 해볼게요. 이거 하나만. 먼저 이거 하나만 해봅시다. x 플러스 2고 q1x 대신에 자, x 플러스 2 q2x 들어가고 그 다음에 r2가 되죠. 하고 바깥에 r1 이렇게 남잖아요. 지금 이런 식으로 됩니다. 그 다음에 또 이만큼 또 들어가는 거죠. 이거 요거 들어가는 거죠. 요거 대신에 여기 들어가는 거지. 그럼 또 여기 들어가는 거죠. 그죠? 그럼 그것도 적어보면은 x 플러스 2 돼 있고 그 다음에 x 플러스 2 q2x 돼 있고 들어갑니다. 자, 이 안에 x 플러스 2 Q3x 플러스 R3 들어가고, 됐죠? 이제 이거 한 구름이 됐죠? 되고 파란 걸로 플러스 R2 딱 이렇게 되고 R1 이렇게 되지. 됐죠? 이만큼 맞잖아. 이만큼 뚝 되고 이렇게 되는 거잖아. 자, 그 다음에 이제 들어가는 게 좀 전에 찍어 다시 한번 적어. 는 하고 x 플러스 2, 자, 이렇게 되고 x 플러스 2 되고, 그 다음에 요거하고 x 플러스 2, 그 다음에 q, 요거 이제 요거 들어가게 되죠. 요거 이만큼 들어가는 게 이제 x 플러스 2, 그 다음에 q 4x 플러스 r4. 자, 이 들어가죠. 들어간 다음에 분홍색 플러스 r3 되고, 파란 거 r2 딱 되고, 그 다음에 플러스 r1까지 나오네. 됐습니까? 자, 이만큼 맞죠? 이만큼 들어가죠, 이게. 뭐, 이렇게 하니까 이제, <clears throat> x 플러스 2가 이게 4개 곱하는 게 눈에 보입니까, 이거? 됐습니까? 좀 다시 한번 해보면, 이걸 천천히 해보면은, 자, 여기서까지 먼저, 요까지를 먼저 풀어보면은, 이게 되잖아. 전개하면 x 플러스 2의 제곱 q4x 플러스, 그 다음에 x 플러스 2 r4 이렇게 되잖아요. 그죠? 그럼 플러스 r3가 된다고. 됐죠? 그 다음에 이제 여기까지 해봅시다. 여기까지. 자, 여기서 요리 된 거라, 요리 되고, 이제 곱해야 되죠. 그죠? 곱하게 되면 x 플러스 2의 3제곱 q4x 플러스 x 플러스 2의 제곱 r4 더하기 x 플러스 2의 r3 되고, 그 다음에 요 R2는 그대로 둬야 되겠죠? R2 이렇게 되는 것이. 됐죠? 이렇게 되는 것이. 됐습니까? 자, 그 다음에 이제 갈색, 이제 이까지 다 이제 곱해야 되는 한 번 더. 자, 곱하게 되면은, 는 합시다, 이제. X 플러스 2의 4제곱 q4x가 되고, 플러스 x 플러스 2의 3제곱 하고 R4가 되죠. R4가 되고, 그 다음에 여기는 플러스 x 플러스 2의 제곱 r3가 되고, 여기는 x 플러스 2의 r2가 되고 플러스 r1 딱 되네. 자, 여기까지 이렇게 됐습니다. 이게 바로 주 같죠? 주. 그죠? 여기서 이어갖고 최종 1 되는 겁니다. 그렇게 됐을 때 x 플러스 2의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rx를 하자. 그럼 rx가 어디까지입니까? 이까지죠. 이게 rx가 됩니다. 됐습니까? Rx일 때 R8은 1024래. R8. 그러면 R8을 하게 되면은 x 대신 8을 넣는 거죠. 그럼 여기는 10의 3제곱 R4가 되고 더하기 10의 제곱 R3가 되고 그다음에 10의 하고 R2 플러스 R1이 되는 거죠. 됐죠? 그게 이 뭐 1024라잖아. R8은 1024. 1024입니다. 자, 그런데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Rn은 0 또는 한 자리 자연수래. Rn은. 그러면 이게 한 자리 자연수래, 이게. 이게. 됐죠? 그럼 이게 한 자리 자연수니까 이게 는 1024가 된 거 보니까 R4가 얼마란 말입니까? 1이란 말이죠. 그리고 R3는 0이죠. R3는 0. 그 다음에 R2는 2, R1은 4가 됩니다. 자, 이래도 또 그 다음 이 뭐라 놨죠? Fx를 x 플러스 2 세제곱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를 구하시오 그랬죠. 자, x 플러스 2의 세제곱으로 나누게 되면은, 자, 이거 나누어 떨어지죠. 이거 요건 여기 이 때문에, 여기도 이거 때문에 이거 나누어 떨어지죠. 맞죠? 그 남은 거는 지금 요거 남잖아요. 요거. 최종 나머지 이게 답이 요겁니다. 요거. 요게 되는데 지금 R3는 0이잖아. 0이면은 요거는 사라지죠. R2는 2니까 여기 2가 들어가니까 2 x 플러스 2, 그 다음에 R1은 4 더하기 4, 그렇게 해서 2x 플러스 8이 됩니다.